할렐루야. 예배 가운데 주님의 평강이 누려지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결교회 주일입니다. 우리 교단 창립 기념 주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리 교회가 속한 기독교 대한성결교회는 일본에서 동경성서학원에서 공부를 마치고 귀국한 김상준, 정빈 두 전도자가 천구백칠 년 오월 삼십일에 서울 종로구의 염곡동, 지금의 종로 이가쯤 되는데요. 복음전도관이라는 작은, 어, 집을 빌려서 전도를 하면서 성결의 복음을 전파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교회를 세우려는 것은 아니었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는데, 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을 인근 지역의 교회로 소개하다가 우리는 여기서 신앙생활 하겠다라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니까는 이 교회가 된 것이고요. 그 이 무교동에 있는 복음전도관이 모태가 된 우리 성결교회 첫 번째 교회가 지금 서울의 동대문 앞에 있는 중앙성결교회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성결교회는 장로교나 감리교처럼 외국에 있는 교단에서 파송한 선교사가 와서 세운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이 스스로 시작해서 시작된 그런 자생적 교단이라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우리 성결교회는 처음 시작부터 사중복음이라는 전도 표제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오늘날까지 건강하게 성장해 왔습니다. 이 사중복음 이것은요, 한자말 그대로 풀이해 보면은요, 네 가지 중요한 복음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중생, 성결, 신유, 재림입니다. 같이 한번 사중복음 해볼까요? 시작! 중생, 성결, 신유, 재림입니다. 이 내용을 오늘 짧은 설교 시간에 제가 다 설명드릴 수가 없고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마지막 주일 성결교회 주일에 제가 이 사중복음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 교회 유튜브 채널이나 교회 홈페이지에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마지막 주일 설교를 들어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사중복음은요, 성경의 온전한 복음을 강조하는 말인데요. 성경 중심의 그 전인적인 신앙을 잘 표현해 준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결교회는 이 사중복음을 신앙과 신학을 구현하는 아주 주요한 틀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결교회의 가장 자랑스러운 유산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사중복음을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성결교회 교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사중복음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저는 이 부분을 여러분들과 나눠보려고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을 복음이 답이다 라고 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복음이 답이다.
여러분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믿으십니까? 정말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세계에서 주일이 아닌 일상의 여러분들의 삶에서 정말 복음이 여러분 인생에 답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복음을 믿는다고 해서 만사형통의 길이 열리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복음이 항상 대박을 터뜨리는 행운의 부적도 아니라는 것을 잘 압니다. 그렇다면 대체 이 복음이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복음은 정말 우리 인생의 답이 될 수 있는 걸까요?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이고요. 특별히 그 편지의 서두, 머릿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라요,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세운 교회입니다. 마치 우리 성결교회와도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 교회는요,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팔 절에서 바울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먼저 여러분의 일, 여러분 모두의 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믿음에 대한 소문이 온 세상에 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 교회 교인들이 도대체 뭘 했길래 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소문이 나고 퍼져나갔을까요? 적어도 온 세상에 퍼져나갈 만한 믿음이라면 그냥 믿음은 아닐 겁니다. 즉 로마 교회는요, 다른 교회의 본이 될 만큼 아주 신실한 훌륭한 믿음을 가진 교회였다라는 거죠. 우리 성결교회도, 우리가 다니는 홍천 성결교회도 로마 교회처럼 믿음의 소문이 퍼져나가는 교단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훌륭한 교회에 바울이 십일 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어떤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고 싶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신실한 믿음을 가진 로마 교회에 나누어 주고자 했던 신령한 은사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 은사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머리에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보통은 어떤 종류의 특별한 재능이나 능력을 머리에 떠올리게 되지요. 실제로 성경에도 은사가 그런 의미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하지만 사실은 은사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폭넓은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은사로 번역되는 그리스어, 헬라어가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입니다. 카리스마입니다. 여기 카리스마는요, 원래 은사였습니다. 이 카리스마를 조금 단어를 분석해보면 카리스라는 은혜를 가진 어원과 이 뒤에 어떤 결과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접미사 마가 딱 붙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어떤 결과를 가져왔다. 그것이 카리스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리스마는 은혜의 결과 주어진 선물이다. 또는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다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카리스마의 은혜가 뭔지, 어, 뜻이 무엇인지 아시겠죠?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요, 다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 주방에 있는 칼 말고요, 여러분. 예. 그래서 성경에서 은사가 가리키는 대상은요, 아주 다양합니다. 우리가 아는 그 어떤 것이 아니어도 그냥 내가 구원의 감격과 은혜가 있어도 그것이 나에게는 카리스마인 거죠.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라면 우리 모두가 다 은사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문맥에서 은사는요, 구원을 의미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은사는 어떤 재능, 능력이 아니라요, 구원을 뜻합니다. 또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서는 영생을 의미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라고 말하죠. 따라서 우리는 이 은사를 무조건 재능, 능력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문맥을 통해서 그 의미를 파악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바울이 로마 교회에 전해주고 싶어하는 신령한 은사도 이 문맥에 따라서 이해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바울이 친절하게 그 의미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실까요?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말하죠. 바울이 로마 교회에 전해주고 싶은 신령한 은사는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복음입니다. 십육 절에도 그 의도가 명백히 드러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말하죠. 사실 이 로마서 전체가 로마 교회에 복음을 알려주기 위한 책입니다. 로마서의 핵심 주제, 바로 복음과 그 복음으로 말미암는 모든 유익이죠. 바울은 로마 교회에 어떤 신령한 은사, 즉 복음을 전해주기를 원했고 그 복음의 내용을 편지로 기록한 것입니다. 그 편지가 성경에 남아서 오늘 우리에게 전해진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이미 믿음의 본이 되고 있었던, 믿음에 있어서 훌륭했던 로마 교회와 그런 그들에게 또 복음을 전해주려고 했던 바울에게서 매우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바로 복음은요, 불신자들이나 이제 막 신앙에 입문한 사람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미 믿음 안에 서 있는 신자들에게도 꼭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즉 복음은 처음 믿음에 입문할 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계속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주 아주 필요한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서 복음은 그런 대접을 받지 못하고 푸대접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저 처음 구원받을 때 영접해야 되는 분, 딱 거기까지만 필요한 분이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나 잘못했다고 회개할 때 빼고는 그다지 찾는 분이 아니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복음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답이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은 바로 그 복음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을 한 주간 사시며 얼마나 많이 부르고 인식하고 그분과 함께 하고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실은 저 멀리 주일에나 만나는 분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문제가 생기게 되죠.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복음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정말로 복음으로 사는 사람이 희귀해졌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모르는 사람은 없는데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며 사는 사람은 적습니다. 천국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천국을 구하는 사람도 없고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도 없고 천국을 누리며 사는 사람은 더더욱 없습니다. 분명 복음이 있는데요, 복음이 없습니다. 복음을 아는데요, 복음을 모릅니다. 복음이 주는 정체성도 없습니다. 복음 때문에 바뀐 가치관도 없습니다. 복음으로 세상과 나를 분별하는 눈도 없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만들어내고 일으키는 삶도 없지요. 정말 복음은 처음 믿을 때 한 번 말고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지식일까요? 바울은 이미 훌륭한 믿음을 가진 이 로마교회 교인들에게 신령한 은사, 곧 복음을 전해주겠다 말했습니다. 직접 갈 수 없으니 편지라도 써서 전해주겠다는 것이죠. 그들이요, 복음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안 믿고 있어서가 아닙니다. 이미 잘 믿고 잘 알고 있는 자들에게도 이 복음이 꼭 필요한 것이죠. 오직 복음만이 성도를 성도되게 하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역시도 참된 성도와 참된 교회로 서기 위해 본래 복음이 있어야 될 자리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이 왜 우리에게 필요한 걸까요? 이미 믿고 있는 우리에게 이 복음이 주는 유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십일 절에서 보듯이 복음은요, 우리를 견고하게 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네, 견고하게 한다라는 것은 세운다, 강화한다, 굳건하게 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복음은요, 우리를 견고하게 해서, 든든하게 해서 끝까지 넘어지지 않고 서 있는 자가 되게 합니다. 물론 복음을 믿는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지는 것은 아니죠. 여전히 우리는 큰 바람도 맞고 큰 파도도 맞고 흔들립니다. 오히려 복음을 믿으면요, 더 큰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오기도 하죠.
복음이 우리 인생의 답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이 눈앞에 있는 문제들이 당장 해결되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복음은 우리 앞에 있는 이 문제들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해도 영적인 눈으로 이 문제를 다르게 이해하게 하고 그 앞에서 견고한 믿음과 용기를 갖게 해서 결국에는 이기게 하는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원받았음에도 훌륭한 믿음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고난과 어려움을 겪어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우선은요, 사탄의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분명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탄의 권세를 멸하셨지만 아직 사탄과 그 나라에 대한 최종적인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머리가 깨진 사탄이 모든 권세와 힘을 동원해서 성도를 해하고자 최후의 발악을 하죠. 때로는 유혹하고, 때로는 핍박하고, 때로는 위협하고, 때로는 세상에서 고립시킴으로 어떻게든 우리를 넘어뜨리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남아있는 이 영적 전투 때문에 세상에서 어려움과 환난을 당합니다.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우리를 나약하게 기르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나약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이러한 고난과 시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십니다. 분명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감당할 만한 시험은요, 내 기준에 감당할 만한이 아닙니다. 하나님 기준에 감당할 만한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러세요? 라고 말할 자격이 우리에게는 이유도 근거도 없는 겁니다. 그 감당할 기준은 어디에 있다고요? 하나님에게 있는 겁니다. 내가 할 만하니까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럴만하니까 주시는 거라는 거죠. 아마 군대에 다녀오신 남자분들은요, 유격훈련을 다 받아보셨을 겁니다. 제가 몸이 이래도 저도 두 번이나 유격훈련을 받았습니다. 유격훈련의 꽃이요, 유격체조입니다. 이 시간이요, 유격훈련 중에 제일 힘듭니다. 왜냐하면요, 아, 나는 지금 이제 할 만큼 다 하고 다 배웠는데 여기서 끝나면 좋겠는데 교관이랑 조교가 자, 한 번 더, 틀리면 한 번 더 한다. 결국은 몇 번을 더 하게 하죠. 혼자 하면은 사실은 대충 하다가 아, 이 정도면 됐지 하고 그냥 머물겠지만 조교가 시키면요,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유격체조 하다 보면 정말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그 유격훈련 때문에, 이 체조 때문에 점점 점점 몸에 근육이 자라고 힘이 생기고 전투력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를 한계까지 몰아가시는 그 하나님이 너무너무 원망스럽게 느껴지지만 바로 그 강도 높은 훈련 때문에 우리가 감당할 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감당할 만하다고 여기는 데까지 이끄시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하고 견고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하는 이 말씀처럼 우리 인생의 고난은요, 우리를 망하게 하는 고난이 아니라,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고난이 아니라 우리를 세우고 우리를 견고하게 하고 우리를 성장하게 하는 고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마지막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의 비밀을 알도록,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도록 우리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시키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일련의 훈련의 과정들, 고난의 여정 속에서 복음이요, 우리를 끝까지 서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견고하게 붙잡아준다는 것이에요. 버팀목이 되어준다는 것이죠. 전쟁에서 마지막까지 서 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여러분? 바로 이기고 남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승리를 의미합니다. 복음은 우리를 견고하게 해서 마지막까지 서 있는 자, 즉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한 자가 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복음을 계속해서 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복음이 주는 두 번째 이유는, 유익은요, 복음이 우리에게 위로를 준다는 것이죠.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다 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신자가 계속해서 복음을 들어야 하는 이유는, 또 서로에게 복음을 말해줘야 되는 이유는 그렇게 함으로써 서로 안위와 위로함을 받기 때문입니다. 왜 복음을 듣고 말하는 것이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지는 조금 이따 십칠 절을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유익은 복음이 우리를 열매 맺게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말하죠. 복음이 우리에게 맺히게 하는 열매가 무엇일까요? 그 열매는 다양하고 풍성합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잘 아는 가장 유명한 열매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오는 열매죠. 성령의 열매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이죠. 이 같은 것을 막을 법이 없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더해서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에 있는 열매를 더하고 싶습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복음은 우리 안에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없는 믿음을 주고요. 이것이 우리 안에서 역사될 때 사랑의 열매를 맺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열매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절대로 우리에게 이 열, 복음의 열매로 우리가 성공한다, 우리가 부를 누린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열매들의 특징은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우리의 성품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우리의 인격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죠. 그러니 이 열매는 전인격적인 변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직 복음만이 우리를 전인격적으로 변화시키는 유일한 능력이 됩니다.
세상에 얼마나 훌륭한 지식들이 많습니까? 고도로 정교하고 복잡한 지식은 인류의 엄청난 이바지를 하고 있습니다. 설령 그런 것들이 어떤 지적인 즐거움을 가져다 줄지는 몰라도, 우리의 삶을 조금 더 향상시킬지는 몰라도 마음의 중심, 사람의 중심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혹 머리를 망치로 때리는 것 같은 큰 감명을 받을지는 몰라도 역시 사람의 죄된 본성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또 실생활에 여러 유용한 팁 정보들이 있죠. 이것들이 당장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될지는 몰라도 우리의 삶, 우리의 중심 자체를 바꿔놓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안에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 이것을 만드는 일은 오직 복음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 변화된 중심으로부터 우리를 서로 사랑하게 하는 것도 오직 복음만이 우리 가운데서 이룰 수 있는 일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복음을 계속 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복음이 주는 마지막 유익은 십육 절에 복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의 유익은 단지 우리를 죽어서 천국에 가는 그런 티켓 한 장 가지는 것으로 멈추지 않습니다. 도리어 복음은 지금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살아나게 할 뿐만 아니라 살아가게 하는 능력으로 역사합니다. 우리를 견고하게 하고 위로를 얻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는 능력으로 역사합니다. 우리 중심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소원도 주셔서 우리의 손과 발을 움직여 사랑으로 역사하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끝까지 이끌어 주셔서 결국에는 승리까지 하게 하는 능력으로 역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구원의 능력과 유익이 다 이 복음을 통해 임하고 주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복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말하면서 이 복음을 너희에게 전해주고 싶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도대체 복음이 뭐길래 우리를 견고하게 하고 위로받게 하고 거룩한 열매를 맺게 하는 구원의 능력이 되는 걸까요? 이 질문은요, 아까 제가 처음에 드린 왜 복음이 우리 인생의 답이 되는가라는 질문과 같습니다. 이 질문에 사도 바울이 십칠 절에 이렇게 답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이 한 절이 바로 로마서 전체의 주제이고 복음 전체의 본질이기도 하며 성경 전체의 핵심입니다. 따라서 이 한 절을 잘 이해한다면 우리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고 또한 복음이 믿음이 무엇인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말하고 있죠. 복음이 그런 일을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나타난다라는 말을 번역한 헬라어는 아포칼립토라고 합니다. 커피 이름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포칼립토라고 하는데요. 이 아포칼립토의 원래 원어의 뜻은 뚜껑을 연다, 덮어놨던 수건을 벗긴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아포칼립토가 대부분 계시하다라는 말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시라는 것은요, 감추어지고 가려진 것을 밝히 드러내 알려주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라는 것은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계시된다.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알게 된다. 하나님의 의가 밝혀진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하나 남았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드러나는 하나님의 의는 무엇이냐라는 거죠. 사실 이 구절에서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를 설명하기에는 너무 벅찹니다. 하나님의 의 하나 이 주제만으로도 정말 엄청나게 두꺼운 책을 쓸 수 있기 때문이죠. 사실 로마서 전체가 다루고 있는 복음의 핵심이 하나님의 의이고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나누는 이유도 이 하나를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우리가 평생을 다 쏟아부어서라도 이 개념 하나만 분명히 알고 믿는다면 성공했다 말할 수 있을 만큼 이 개념은 성경 전체를 꿰뚫고 있는 아주 깊고도 풍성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신학자들과 여러 신학의 이야기들을 다 인용은 하지 않겠고요. 성경의 큰 틀 안에서 좀 간단하고 쉽게 이렇게 바꿔 쓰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뭐라고요? 예, 여러분 이거 하나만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가 뭐라고요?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대신해서 하신 일이 하나님의 의랍니다. 우리가 죄인이어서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신 일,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의랍니다. 내가 연약해서 넘어져 있는데 일어날 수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일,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의랍니다. 따라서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뭘 했는지 알려주시고 밝혀주시고 계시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지금 우리 눈앞에 밝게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 성경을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나누는 것도 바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날 위해 뭘 하셨는지, 또 뭘 하고 계시는지, 또 뭘 하실지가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나고 알려지며 계시된다는 의미이죠.
그렇다면 복음이 주는 유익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복음을 들으면 왜 견고하게 됩니까? 눈앞의 현실이 그저 깜깜한데 복음을 듣는 순간 하나님이 날 위해 하신 일들이 밝히 드러납니다. 그러면 아, 하나님이 날 위해 이렇게 일하셨었지, 용기를 얻게 되고 다시 일어날 힘을 얻게 되어 견고하게 하는 것이죠. 복음을 들으면 왜 위로받습니까? 지금 내 상황을 보면 도저히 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위로받을 길이 없다고 느껴지죠. 하지만 복음을 듣는 순간 하나님이 지금도 외로운 나를 위해서 여전히 하고 계시는 일들이 있구나, 많이 마치 눈앞에 펼쳐지듯 그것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러면 아, 하나님께서 지금 날 위해 일하고 계시는구나, 위로와 소망을 얻게 되는 것이죠. 복음을 들으면 왜 열매를 맺습니까? 지금 내 연약한 모습을 보면 뭐 하나 기댈 것이 없습니다. 바랄 것이 없는 거죠. 하지만 복음을 듣는 순간 장차 하나님께서 날 위해서 하실 일들이 확실한 믿음과 함께 계시가 됩니다. 그러면 아, 하나님이 이렇게 연약한 내 인생 가운데서도 이 하실 일이 있구나라는 소망으로 채워지게 되는 것이죠. 복음이 희미할 때 언제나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눈앞의 상황과 현실만 보입니다. 하지만 복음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하셨고 하고 계시고 하실 일들이 내 눈앞에 선명히 드러나고 밝히 계시됩니다. 그리고 내 상황보다 내 문제보다 훨씬 더 크신 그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면 다시 용기를 얻고 위로를 얻고 일어나 걸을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일어나 다시 문제와 용기 있게 맞서고 문제를 뚫고 앞으로 나가다 보면 어느새 극복하고 어느새 열매를 맺고 어느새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복음이 우리 인생의 답이 되는 이유입니다. 특히 십칠 절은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계시될 때 우리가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끝난다는 말입니다. 믿음으로 시작해서 끝까지 믿음으로 완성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을 알게 될 때 믿음을 시작할 수 있고, 또 그 복음을 계속 들어가면서 계속해서 끝까지 이 믿음을 마칠 수가 있는 것이죠. 믿음이란 결국 하나님의 사랑과 열심에 설득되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널 위해서 이렇게 일했다. 여기에 설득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내가 널 위해 이렇게 일하고 있단다. 그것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일할 것이다. 여기에 확신을 가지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믿음으로 시작해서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마치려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계속해서 계시받아야 하는 것이죠.
반대로 우리가 복음을 듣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으면 믿음으로 살 수 없습니다. 믿음으로 시작했어도 믿음으로 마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구원의 감격과 감사의 마음을 잊어버리는 것이죠. 대신에 그 자리에 자기 자랑과 자기 의를 채우고 어느새 나의 자격과 나의 능력을 의지하게 됩니다. 믿음으로 시작했어도 믿음으로 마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신자가 복음을 듣는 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복음으로 시작해서 끝까지 이 복음으로 마치기 위해서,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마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날마다 듣고 보고 만지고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복음의 모든 유익을 누림과 더불어서 끝까지 믿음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미 구원받은 우리들이 계속해서 복음을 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복음이요, 우리 인생의 답이 될 수 있고 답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 성결교회 선배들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좋은 이 복음의 유산을 남겨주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복음이 답이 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의 영광을 경험하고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복음이 답이 되는, 복음으로, 복음으로 견고해지는, 복음으로 위로받는, 복음으로 열매 맺는, 복음이 능력이 되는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